오늘 생명의 말씀인 본문은 야고보서 5장 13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고난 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라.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야고보서의 결론이면서 기도에 대한 권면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을 나누면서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지금 우리가 기도해야 될 사람이고, 우리가 믿음과 인내로서, 믿음과 간절함으로 우리가 부르짖어야 할 때인 줄 믿습니다. 야고보서는 그 서론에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쁨으로 여기라. 오늘 본문은 야고보서의 결론인데, 이 야고보서의 처음 시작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쁨으로 여기라 하면서 시험, 시련, 환난 등의 단어가 반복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야고보서가 기록될 당시에 초대교회는 많은 박해를 받고 있었습니다. 특별히 유대인들의 박해 가운데 사랑하는 남편과 아내, 자녀와 형제들이 끌려가서 감옥 생활을 하게 되고 또 죽음에 이르게 되고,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큰 핍박과 환난을 당했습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는 야고보를 통하여 그 초대교회를 위로하기를, 권면하기를, 너희가 그 시험을 당할 때 온전히 인내를 이루어라. 온전히 인내를 이루어라 시작하면서 오늘 본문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3절을 보면 너희 중에 고난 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사랑하는 성도님, 지금 우리가 어떤 고난 가운데 있습니까? 그것이 남편이, 아내가, 우리의 자녀와 우리의 형제가 어떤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는 지금 기도해야 되는 때인 줄 믿습니다. 때론 우리가 사람으로부터 고난을 당합니다. 초대교회가 그랬습니다. 그들은 가까운 동족으로부터, 가까운 친족으로부터, 때로는 국가로부터 핍박을 당했습니다.
바로 그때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 중에 그 고난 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사람으로부터 고난을 당하든 간에, 우리가 어떠한 환경으로부터 고난을 당하든 간에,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으면 아, 지금 나는 기도할 때이구나. 아, 나는 지금 부르짖을 때이구나. 아, 지금 나는 잠잘 때가 아니라 영적으로 깨어나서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될 때이구나. 바로 지금은 기도할 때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짖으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우리가 고난 가운데, 고통 가운데, 환난 가운데, 눈물 가운데 주님은 우리에게 부르짖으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부르짖는다면 주님께서 응답하리라 우리에게 신실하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고 고통 가운데 있고 인생의 여러 무거운 짐 가운데 있는데 우리가 기도해야 될 때에 기도하지 않는다면 주님은 우리를 도와주고 싶으셔도, 주님은 우리를 구원하고 싶으셔도 우리가 기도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주의 은혜를 누릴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바로 지금 이 아침에, 바로 이 순간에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해야 될 때인 줄 믿으시고 바로 지금 이 시간 주님께 부르짖음으로 주님을 만나고 돌아가는 거룩한 이 아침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야고보서 5장은 더 자세하게 설명합니다. 그 고난 중에 특별히 14절을 보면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특별히 고난을 당하는데, 여러 환경으로 고난을 당하는데 특별히 그 가운데 너희 중에 육신의 질병으로 어려움을 겪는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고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기도할 것이라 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육신의 질병을 당하는 성도님, 그 질병을 혼자 끌어안고 기도하지 마시고 그것을 성도님들과 기도 제목을 나누시고 교회 앞에 기도 제목을 나누시고 우리가 함께 모여 주 앞에 부르짖을 때 주께서 치료해 주시고 고쳐 주실 줄 믿습니다. 때로 육신의 질병을 끌어안고 가정에서 기도하는 것도 소중하고 또한 병원 가운데서 기도하는 것도 소중하지만 할 수만 있다면 이 새벽 예배 함께 모여서 기도하시고 할 수만 있다면 금요 예배에 함께 모여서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두세 사람이 함께 모여서 그 병든 자들을 위하여 우리가 뜨겁게 기도할 때, 기도는 우리가 하지만 치료는 주님께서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미 주님께서 우리의 치료를 약속해 주셨습니다. 아니, 이미 우리를 치료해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입었다. 주님께서 선언해 주셨습니다. 너희가 기도할 때 치료해 주실 것이다 라고 한 것이 아니라 이미 2000년 전 주께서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의 모든 육신의 질병, 정신의 질병, 영적인 모든 질병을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다 이루어 주신 줄 믿습니다. 이 시간 그 약속의 말씀, 그 구원의 말씀, 그 치료의 말씀이 오늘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오늘 말씀 어떻게 기록합니까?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을 기름을 바르며 기도하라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교회와 함께, 목회자와 함께, 성도들과 함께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나왔을지라도 지금 우리 교회 가운데 육신의 질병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많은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남편으로 인해서, 사랑하는 아내로 인해서, 때로는 자녀의 육신의 질병, 때로는 정신적 질병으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는 많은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듯이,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눈물로 기도를 드리듯이 우리가 그 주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이 시간 우리를 위한 기도도 소중하지만 그 우리의 성도들을 위한 기도, 우리의 이웃을 위해 우리가 합심해서 주 앞에 부르짖을 때 주께서 치료해 주시고, 주께서 응답해 주시고, 주께서 깨끗하게 그를 일으켜 세워 주실 줄 믿습니다. 더 나아가 오늘 본문을 보면 15절 하반절을 보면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기에 앞서, 우리 하나님께 무엇을 이루어 달라고 부르짖기에 앞서 먼저 우리 자신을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혹여나 우리 가운데 죄가 있다면, 혹여나 우리 가운데 우리도 알지 못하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죄가 있다면 거룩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금도 품어주시기를 원하시고, 지금도 우리를 회복시키시기를 원하시고, 지금도 우리를 변화시키셔서 하나님의 간증의 주인공으로 우리를 사용하시기를 원하시지만, 우리 안에 죄가 있다면 그 거룩하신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그 죄가 가로막습니다. 이 시간 혹여나 내 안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가로막고 있는 죄가 없는지, 혹여나 하나님과 우리 가정 사이에 가로막고 있는 죄가 없는지 우리의 죄를 먼저 기도로 성찰하시면서 주님 나에게 깨달음을 주시고 주님 나에게 지혜를 주셔서 정말 숨겨진 나의 죄가 깨달아져서 주 앞에 자복하고 회개하며 주의 품에 안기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는 저와 우리 성도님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합니까? 바로 오늘 성경 야고보서 5장 15절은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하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는 그 시작할 때 1장에서 너희는 두 마음을 품지 말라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기도를 하면서 주님께서 이 기도를 응답해 주실까? 응답해 주시지 않을까? 과연 주께서 이것을 이루어 줄 수 있을까? 이루어 줄 수 없을까? 이렇게 흔들리는 믿음으로 기도하지 말라고 합니다. 주님께서는 한 마음으로, 주님께서 내가 어떤 문제를 겪고 있든지 어떤 시련과 고난을 겪고 있든지 주께서는 이것을 반드시 응답하여 주신다. 주님께서 반드시 해결해 주신다. 주님께는 어떤 문제든지 문제가 다 해결된다라는 믿음으로 기도하라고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가 이 시간 기도할 때 우리의 마음 자세가 주님 할 수 있거든 제 병을 고쳐주시고 할 수 있거든 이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이런 기도의 자세가 아니라 주님은 치료해 줄 수 있습니다. 주님은 응답해 줄 수 있습니다. 주님 앞에 모든 문제는 큰 산일지라도 평지가 될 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함께 부르짖는 이 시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더군다나 우리 주님께서는 오늘 야고보서 말미에 어떤 자세로 기도하라고 가르치고 있습니까? 엘리야를 보여주면서, 엘리야를 예로 들면서 엘리야와 같이 간절하게 부르짖으라고 합니다. 구약을 대표하는 선지자 중에 가장 대표하는 선지자가 바로 엘리야입니다. 하늘에서 불을 내리게 했고 그가 행했던 기적은 정말 성경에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엘리야의 기도, 엘리야의 신앙에 대해서 한 절로 정리한 것이, 엘리야도 사람이었고 우리도 사람이었고 엘리야와의 성정과 우리의 성정이 똑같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엘리야에게서 우리가 반드시 본받아야 될 그의 기도의 자세는 그는 간절하게, 그 간절함이 어디서 나옵니까? 오늘 기도하다가 응답받지 않으면 내일 기도해도 되지.
오늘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면 내일 만나면 되지, 이것은 간절함이 아닙니다. 간절함이란 바로 지금 이 새벽에 내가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야 되고, 나를 치료해 주신 예수님을 만나야 되고, 내 삶의 해결이 되시는 예수님을 지금 만나야 된다는 그 절박함과 그 간절함 속에 지금이 아니면 안 됩니다. 지금 나를 만나 주셔야 되고, 지금 나를 고쳐 주셔야 되고, 지금 나의 문제를 주님께서 응답해 주셔야 합니다라는 그 간절한 마음으로 엘리야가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부르셨을 때 3년 6개월 동안 비가 내리지 않다가 엘리야가 간절하게 한 번만 기도한 것이 아닙니다. 기도를 하고 기도를 하고, 오늘 본문을 보면 또다시 기도를 할 때, 정말 포기하지 않고 간절하게 부르짖을 때 주님께서 3년 6개월의 가뭄을 멈추시고 바로 이스라엘 땅 가운데 비를 내려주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지금 우리의 고난의 기간이 얼마나 길어지고 있습니까? 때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3년 6개월 동안 비가 내리지 않는 그 긴긴 고통 가운데 있습니까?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믿음으로써, 우리가 간절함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주님께서 그 고난을 해결해 주시고 우리 가운데 은혜의 소낙비, 치유의 단비, 정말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성령의 은혜를 이 시간 흠뻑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어떤 고난을 겪든지 간에 이 고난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우리 예수님의 손을 꼭 붙드시고 믿음으로써 간절함으로써 은혜의 소낙비를 사모하면서 부르짖는 저와 우리 성도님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바로 지금이 우리가 기도해야 될 때인 줄 믿습니다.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될 때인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간절함을 더하여 주시고 우리가 이 시간 주를 만나고 돌아가는 거룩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특별 새벽 예배가 진행되는 가운데 정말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고통당하는 수많은 우리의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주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 시간 영적으로 심방하여 주시사 주의 보혈의 피 묻은 손으로 그 모든 환부를 어루만져 주시옵고 주께서 그 손 잡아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죽음조차 승리하신 주님께서 모든 질병 깨끗하게 고쳐 주시사 이번 특별 새벽 예배 가운데 간증의 주인공, 기적의 주인공, 축복의 주인공들의 그 아름다운 고백들이 우리 교회 가운데 선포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이 시간 함께 기도드리오니 우리의 기도 가운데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사 우리의 힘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성령의 능력을 따라 우리가 주의 능력을 덧입어서 주 앞에 부르짖어 주를 만나는 이 거룩한 아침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